안녕하세요. 트루스포럼의 김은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 좀 잘못된 정보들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거 바로 잡아 드리려고 오늘 영상 찍게 됐습니다. 어, 제가 친한 분이 계신데 서울대 선배님이신데 저한테 메시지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게 사실인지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관련 내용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그 내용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마 전에 그 서울시정일보라는 곳에서 어, 국제사법재판소 살인 백신 선고 어, 잇따라 아, 미국 연방대법원 백신 강제접종 금지 판결 승리 뭐 이런 기사를 내셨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아, 지난 일월 십사일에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백신 강제접종 금지 판결, 아, 뭐 있었던 건 여러분들 아, 다른 아, 외신들 또 국내 기사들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 그런데 밑에 보시면은 아울러 지난 십오일에는 국제사법재판소가 아, 사 개월간의 재판을 끝내고 코로나 백신을 마침내 반인류 범죄 행위로 규정, 그리고 관련자 칠십오 명에 대해서는 즉각 체포명령과 함께 무기징역과 모든 재산을 압류하며 코로나 백신의 제조, 판매, 사용을 금지하는 청첩병력 같은 선고를 내렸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사실 국제사법재판소 이러면은 국제법에서는 상당히 이렇게 유명한 재판소입니다. 제가 국제법 전공이라서 아, 그래서 한번 직접 찾아봤습니다. 같이 보시죠. 아, 여기가 국제사법재판소 어, 사이트입니다. 여러분께서 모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 International Court of Justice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서 있었던 사건들은 어, 이 홈페이지에서 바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월 십오일 아, 한번 볼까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아예 사건이 없습니다. 어, 사건이 없네요. 예. 그러면 이게 혹시 아, International Criminal Court, 아, 국제형사재판소라고 하는데요. 여기 사건을 잘못 말씀하신 건 아닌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아, 국제형사재판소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뉴스란이 있습니다. 아, 최근에 그런 일이 있으면 뉴스에 나오겠죠. 예, 그런데 아, 날짜를 보시면은 일월 십오일에 관련된 아, 내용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그리고 서울시정일보에서는 어, 일월 이십이일자로 어, 정정보도를 내셨는데요. 국제사법재판소를 아이씨엘씨제이, 뭐 국제공통법재판소로 이렇게 정정한다는 기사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판결문은 동일하다, 내용은 동일하다, 이런 기사를 내셨는데요. 어, 그런데 국제사법재판소는 제가 잘 아는데 국제공통법재판소, 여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들어본 적이 없어서 어, 제가 뭐 모를 수도 있죠. 그런데 아, 이런 재판소가 있는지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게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런데 아, 이런 내용들이 왜 돌까라고 봤더니 아, 해외 인터넷 사이트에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International Common Law Court of Justice라고 해서 이걸 국제 뭐 보통법 어, 재판소, 공통법 재판소라고 번역을 하신 것 같은데 어, 이런 내용들이 좀 도, 돌아다녀요. 그런데 이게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인지, 아, 이 사이트에, 이런 사이트에 왜 이런 내용들이 올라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International Common Law Court, 어, Court of Justice라는 곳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laughs> 존재하지 않고 이게 어떤 개인들이 아, 자기들끼리 이렇게 만든 아, 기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존재하는 기관은 아, 아닙니다. 아, 참 안, 안타깝게도 어, 일부 유튜버 분들이나 아, 이게 방송하시는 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또 이렇게 방송을 해주셨는데요. 아, 뭐 지금 어, 화면에 보시는 구성재 선생님이나 서울시정일보 뭐 이런 분들, 아, 지금 뭐 대한민국 상황 그리고 또 세계적인 상황이 너무나 안타깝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아주 적극적으로 내주시는 분들이라고 어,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어, 이게 국제법과 관련된 부분에 관해서는 어, 전문 지식이 어, 없으셨기 때문에 좀 잘못된 내용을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도 그럴 것이, 그러니까 해외 사이트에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Breaking News from the Republic of Kanata, seventy-five individuals uh, sentenced to life imprisonment, uh, including some big names. 그러니까 음, 칸타타 공화국에서, 카나타 공화국에서 어, 아주 속보가 떴는데 어, 유명한 사람들 칠십오 명이 어, 뭐 이렇게 무기징역 선고받고 막 그랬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아, 근데 내용이 좀 많이 이상해요. 내용이 좀 많이 이상하고, 그리고 아, 이, 여기 사진에 계신 분이 뭐 케빈 아네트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뭐, 어, Republic of Kanata의 의장이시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아, 근데 조금 더 찾아보면은 여기, 아, 그 야후 뉴스에서 이게 뭐 잘못된 뉴스다라는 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그 해외 사이트, 뭐 그 국내도 마찬가지지만, 어, 팩트 체크 한다고 하면서 합리적인 내용을, 어, 부정해버리는 그런 팩트 체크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나 해외에 약간 이렇게 좌익적인 성향의, 좌파적인 성향의 매체들, 뭐 국내도 마찬가지죠. 어, 그런 경우들 많이 보셨기 때문에 뭐 이 내용도 잘못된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 계실 수도 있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이 본건에 대해서는 잘 판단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케빈 아네트, 이분이 누구실까요? 이렇게 간단하게 검색해 보시면은 뭐 저술가라고 나옵니다. 저술가라고 나오고 뭐 캐나다에 계신 저술가이시네요. 아, 예, 뭐 나름대로 뭐 저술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신 것 같은데, 뭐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아, 뭐 살인 백신에 대해서 선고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은 좀 잘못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나라 상황이 참 너무, 어, 안타깝다 보니까, 그리고 또, 어, 국제적으로도 사실 뭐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리고 또 백신 방역 정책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그 고통을 받고 계십니다. 아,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저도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아, 진실한 정보와 잘못된 정보들 잘 가려서, 어, 행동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금 아, 대한민국 상황 너무나도 참 안타깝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의기소침해 계신 분들도 참 많이 계실 텐데요. 아, 그런데 저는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마저도 저는 대한민국의 아, 근본적인 회복을 향해서 나아가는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아, 여러분, 뭐 대한민국 건국 때부터 산업화 과정, 그 굽이굽이 흘러가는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보면은 어느 한순간도 쉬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힘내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